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커피 생각이 꼭 난다. 벌써부터 중독자.
맞다.
안녕하세요, 꽁지입니다. 뭔가 조명 켜고 따뜻한 느낌으로 책상 이렇게 깔끔해 본 적이 또 엄청 오랜만이거든요. 저번에 찍었던 달고나 커피 만들기 잘 보셨나요? <laughs>
야, 똥이다!
굉장히 힘들었지만
아, 너무 힘들어!
힘이 안 나. 맛도 있었고 했는데요. 제가 좋아하는 커피 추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특히나 커피 중독의 증상이 꽤나 있어요. 일단 아침에 일어나 카페인을 섭취하지 않으면 몸이 개운하지 못하다. 일을 할 때 커피가 옆에 있지 않으면 집중이 잘 안 된다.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커피 생각이 꼭 난다. 방송하면서 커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텐션이 up이 되지 않는다. 밥을 먹고 반드시 커피를 마셔야만 하는 그런 강박 같은 느낌이 있다. 벌써부터 중독자.
맞다.
안 돼! 나 죽어.
땅이야. 그나마 다행인 건 제가 커피를 되게 연하게 마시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위험하게 마시고 있진 않다 <laughs> 말씀을 드리는 바고요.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커피는 요것들입니다. 타다! 가장 자주 마시는 것부터 어쩌면 그냥 차인 것들까지 일단 그어 모아봤어요. 꽁카페 같이 이렇게 예쁘게 또 찍어볼까 하는데 어때요? 여러분 재밌게 볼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. <laughs> 텐션 올려! 자, 제일 먼저는 카누입니다. 여러분들 스틱커피 잘 마시나요? 저는 진짜 귀차니즘의 끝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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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판왕에 있는 사람이라서 바로 먹을 수 있는 커피를 선호하거든요. 신혼집 차릴 때부터 구매를 했었던 70만원 상당의 커피 내리는 기계가 따로 있어요. 그건 지금 구석에 처박혀 있고 네스카페 돌체 구스토라는 기계를 따로 애용 중인데 그것보다도 더 많이 먹는 게 바로 요거예요. 이게 이렇게 뜨거운 물을 따르면 크림층 같이 위에 이렇게 거품처럼 싹 깔리는 게 있거든요. 그게 이 빨간색 카누가 훨씬 더 잘생기더라고요. 제 기준에서는. 그래서 이걸 엄청 좋아하게 됐었고 저는 특히나 산미를 싫어해요. 고소하고 달달한 느낌처럼 살짝 담백해야 되고 딱 요 정도의 향을 좋아하기 때문에 얘가 딱 그렇습니다. 카누 미니가 있어요. 그거는 요거의 3분의 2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 저는 원래 카누 미니를 더 좋아해요. 그게 지금 이거. 주전자 대신에 뜨거운 물이 바로 나오는 LG 정수기가 있어요. 이거 봐. 귀찮음의 끝에 끝에 끝판왕들은 돈을 더 주고 저는 뜨거운 물이 나오는 정수기를 사버렸습니다. 뜨거운 물 이렇게 이만큼 내리고 찬물 살짝 타면은 딱 먹기 적당해요. 그 다음은 맥심 화이트 골드 커피 믹스입니다. 와!
노랑, 초록 이렇게 이루어진 맥심 커피 믹스가 있거든요. 되게 그게 대중적이었잖아요. 근데 이거 김연아 커피라고 해서 나온 이후로 전 진짜 이것만 먹습니다. 안 먹어보신 분들은 꼭 꼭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. 진짜 맛이 달라요. 우유 맛이 좀 더 많이 난달까? 이거 두 개를 부은 다음에 120ml 물을 넣어요. 얼음 두 조각 정도 넣으면 딱임. 근데 이게 지금 100개짜리인데 벌써 이게 찰박찰박해. 얼마 안 남았어. 자, 이제 캡슐 커피에 대해서도 소개를 할 거예요. 광고는 아닌데요. 하지만 네스카페 돌체 구스토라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. 구독 개념으로 주기적으로 한 달에 한 번씩 보낼 수 있는 시스템이 있더라고요. 고양이 박람회 한가운데에 네스카페 돌체 구스토 매장이 있는 거예요. 힘들다, 잠깐 여기서 커피 시음이라도 해볼까 하면서 엉덩이를 걸쳐 앉았는데 상담이 시작된 거죠. 한 달에 40잔 정도로 마실 수 있다. 그게 얼마였냐? 26,000원이었어요. 밖에 나가서 커피를 사 마실 때마다 4,000원 이상씩 나가잖아요, 요새는. 40잔 이상이면 얼마나 아끼는 거야? 구매를 해버렸는데요. 대신해서 받은 게 네스카페 돌체 구스토 캡슐 커피 머신이에요. 이거를 한 1년 정도 사용을 하면 그냥 무료로 주고 그 전에 안 하게 되면은 저 기계값을 내셔야 됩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하길래 어차피 난 1년 이상 쓸 거니까 오케이 주세요 이랬어요. 이렇게 지금 세 박스씩 받아보고 있는데 이 세 박스는 매번 종류를 다르게 할 수 있어요. 아니면 휴가를 낼 수도 있어요. 나 다음 달에는 안 받고 싶다. 밀려서 그 다음 달에 오고 이런 식으로 12달을 채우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시작하게 됐던 건데 정말 잘 먹고 있고 손님 대접하는 용도로는 정말 제격으로 드리고 있습니다. 제가 정말 잘 마시는 거는 리스트레토 아덴자 에스프레소로 나오는 아이고 그렇다 보니 물 가장 많이로 해갖고 아메리카노처럼 마실 수도 있어요. 저는 신맛 안 나는 원두로 추천해주세요 해서 처음으로 받은 게 요거예요. 요놈 끼우고 짠! 짠! 에스프레소입니다. 얘는 아메리카노 리치 아로마라는 이름입니다. 가벼운 느낌보다 좀 마시면 묵직한 느낌이 드는 맛이랄까. 얘랑 얘랑 조금 달라요. 이게 지숙이가 이번에 도예과 언니랑 같이 디자인해서 만든 일러스트 컵이에요. 이렇게 받쳐가지고 마시는 거. 저같이 손잡이 잘 안 쓰는 사람들한테는 깔끔한 디자인. 안에는 검은색입니다. 네. 최대치 뜨거운 물. 따르는 것도 예쁘게 또 찍어볼까 하는데 어때요?
빵이야.
그리고 요놈.
카푸치노 아이스예요. 저랑 레나 PD가 바닐라 라떼를 되게 좋아하고 잘 먹거든요. 비슷하게 달달한 맛이 가장 많이 나는 커피는 요거예요 라면서 얘로 선택을 했고요. 우유 4칸 그리고 원두 3칸이라고 되어 있는데 3칸 2칸으로 하고 먹습니다. 그래야 좀 더 달달하다고 설명해 주셨어요. 이 한 박스에 8잔 마실 수 있는 양이 들어있어요. 다른 박스는 다 16잔씩인데 이유가 뭐냐면 얘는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나오기 때문이에요. 이거 우유, 이거 원두. 우유부터 4칸이라고 돼 있지만 3칸을 쓸 것입니다. 차가운 거. 그리고 두 번째 카푸치노 아이스. 따끈따끈하게 데려가지고 온 세 가지 커피인데요. 고모? 개인 브랜드였는데 거기서 이런 찻잔 같은 걸 또 빚어서 파시는 데가 있었어요. 박람회 같은데 구경 갔다가 되게 귀여워가지고 간직하고 있는데 저는 에스프레소를 잘 먹지 않거든요. 관상용이죠. 정신이 번쩍? 달고나에서 단맛이 빠진 느낌일까? 땅이야! 이게 단점이 있는 게 예쁜데 뜨거운 거 먹으면 참 뜨거워. 그래서 <laughs> 열 전도가 빠르네요. 아까 괜찮았는데 아무튼 크림 먹는 맛이야 뭔가. 그런 보드라운 맛. 진짜 고소해. 정말 좋아. 난 이 두 개의 원두를 정말 좋아해요. 자, 그리고 얼음이 들어가 있는 카푸치노 아이스입니다. 아메리카노 마시다가 이거 먹으니까 진짜 엄청 다네요. 카페에서 파는 엄청 단맛 커피를 기대하면 안 돼요. 기본적으로 우유 맛이 좀 더 강하지 단 시럽이랑 막 그런 게 강한 맛은 아니거든요. 그래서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햄튜버가 사다 준 집들이 선물 잘 쓰고 있습니다. Thank you! 아, 더러워! 땅이야! 또 소개할 거는 요놈입니다. 스타벅스 비아 레디 브루 크리스마스 블렌드 빈티지 2019 다크 로스트. 사실 안 먹어봤는데 주로 할리스나 스타벅스에 가서 시즌별 커피가 나왔다라고 하면 한 번씩 사는 편이에요. 그래서 아메리카노는 약간 섬세하게 다른 맛을 찾아 먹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. 엄청 곱다. 따르는 것도 예쁘게 또 찍어보자.
아, 뜨거워! 예쁘게 또 이렇게 크림같이 거품이 깔렸었거든요? 근데 지금 순식간에 사라졌어. 엄청 볶은 냄새남. 나는 커피 맛에 신맛만 없으면 생각보다 그렇게 깐깐하지 않은 편이라서 맛있네요. 얘도 괜찮아요. 다음은 차! 티! 정상적인 몸의 느낌이 안 들 때, 아, 오늘은 커피를 마시면 안 되겠다 하고 대체해서 선택하는 차들이 있습니다. 이것도 카페인 들어있긴 해요. <laughs> 근데 커피보단 아니니까. English breakfast tea 요거가 있고요. 그리고 정말 카페인이 아예 없었으면 한다 할 때는 그냥 이런 옥수수 수염차 티백으로 된 거 먹어요. 현저히 줄어들어 있어. 그리고 요거는 시댁에서 선물 받은 요것도 티백 형식의 차인데 honeybush, orange peel, cornflower가 들어있다고 하네요. 나온다! 따르는 것도 예쁘게 또 찍어볼까?
아니, 손가락이.
하, 냄새 상큼 달달 그 자체. 향은 상큼함으로 먹고 마실 땐 달달함으로 먹는 그런 티입니다. 전 오렌지보다 약간 라즈베리 쪽의 상큼함을 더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차 향을 좋아하는 손님들한테 대접하는 용이고, 이거 아니면 English breakfast 둘 중에 하나로 먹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저는 오늘 어떤 커피를 마시는지, 우리 집에 있는 차 종류는 뭐가 있는지를 소개하는 <laughs> 영상이 되었는데요. 꽁지님은 어떤 걸 먹을까? 나는 뭐 이 중에서 나랑 뭔가 취향이 맞는 게 있나? 싶을 만큼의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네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는 어떤 영상이 보고 싶은지 댓글로 많이 많이 참여 부탁드립니다. 즐거운 삶을 사세요. 그래도 역시 내 최애는 요거야.
여름엔 아이스 커피, 겨울엔 따뜻한 커피, 믹스 커피도 드립 커피도 좋아 좋아 아주 좋아. 맥심 커피도 캡슐 커피도 카누 한 봉지 가끔 스벅도 커피 없이 못 살아 정말 못 살아. 어허.